바로 BMW X3 사용설명서 안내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지신 이후에 해주시면 잘 됩니다. 신기하죠? 혹이나 장애물이 있어도 네, 핸들에는 지금 버튼들이, 그래서 이 왼쪽에는 주행과 관련된 것들, 이 오른쪽에는 엔터테인먼트라든가 디스플레이와 관련된 것들, 이 영상 저장해 두시고 꼭 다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월간 BMW 임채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가장 많이 판매되는 차종 중에 하나죠. 바로 BMW X3 사용설명서 안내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처음에 출고하시고 나서 BMW X3 어떻게 조작하는가에 대한 이 모든 것들 담겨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오시죠. 전면부부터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선 전면부 보시면 이 BMW X3가 이번에 작년에 새롭게 풀 체인지 되면서 나온 이 강인한 인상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현재 보시는 차종은 X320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의 디자인입니다. 프로 모델의 디자인이기 때문에 일반 M 스포츠 패키지와는 좀 다르게 이렇게 검은색 하이 글로시로 된 것들이 조금 더 큰 차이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보닛까지의 높이도 많이 올라갔고, 그리고 최근에 뭔가 바람이 흐르는 듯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 여기 로고 사이를 푹 파여 있는 이런 M자형 로고의 이 보닛 디자인 들어가신 것을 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바로 이 Iconic Glow 그릴 주변으로 LED 라이트가 들어오면서 밤이 되면 정말 아, 이거 누가 봐도 BMW구나 하고 강인한 인상을 심어주는 게 Iconic Glow 이 kidney 그릴입니다. 또 하단부에 보시면 역시나 M 스포츠 패키지의 디자인으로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에 모두 다 뚫려 있는 것을 또 보실 수 있고요. 하단부에도 바람이 들어갈 수 있는 공기 흡입구들을 만들어서 엔진을 좀 더 식혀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전면부에 카메라가 있는데 이 카메라는 현재 총 4군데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사이드 미러에 하나씩, 그리고 후방에 있는 후방 카메라 등을 통해서 차량은 이 surround view를 제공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측면부입니다. 측면부 역시 확실히 이 보닛의 높이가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제 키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확실히 이 보닛의 높이가 제 허리 이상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존에 대비해서 굉장히 커 보이는 장점이 있는 게 최신에 나오는 BMW의 트렌드들입니다. 네, 그리고 보면 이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도 옆에 그릴에서부터 운전석까지 쭉 이어지는 이 모습도 굉장히 좀 날카로운 눈매로 바뀌었습니다. 이 전면부에서 보면 뭔가 저는 개인적으로 코뿔소 같은 느낌이 언뜻 드는데요. 보시면 이 헤드라이트에도 굉장히 다양한 이 데이라이트 등이 들어와 있고, 그리고 adaptive LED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오토 상향등, 그러니까 즉 여러분들이 어두운 곳에 가시면 자동으로 스스로 상향등이 켜지고 꺼지고 하고요. 또 상향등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앞에 차량이 있다면 그 부분은 꺼주고 양옆에만 켜주는 등의 굉장히 똑똑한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헤드라이트는 이 실내 설정을 통해서 상향등을 내가 어떻게 조절하실 건지를 조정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이따가 제가 설명 추가적으로 한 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보시면 옆에 측면부에 이제 가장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휠이죠. 이 X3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은 브레이크 패드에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M 스포츠 패키지와는 다른 색 컬러가 들어가 있는 것을 또 보실 수 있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휠 사이즈나 이런 것들도 일반 이 베이스 모델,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 그리고 프로 모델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 또 여러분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트렁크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트렁크의 버튼이 이 바로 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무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열리고요. 이 트렁크에서 버튼이 두 개 있는데 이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물리키를, 그러니까 즉 이런 키를 가지고 계신 상태에서 눌러주시면 차가 잠기고 그리고 닫히고까지 두 가지 동작을 한 번에 합니다. 트렁크를 열고, 옛날에 한번 생각해 보시면 트렁크를 닫고 차를 잠그려면 다시 키를 꺼내서 잠그시거나 혹은 운전석으로 돌아가서 잠그시거나 하시잖아요. 근데 그러실 필요 없고 트렁크가 열려 있고 키를 갖고 있는 상태라면 이 오른쪽 버튼만 눌러 주시면 닫히고 잠기기 때문에 내가 그냥 다음 동선을 이어나가셔도 됩니다. 굉장히 편하죠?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을 꼭 알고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또 쓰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고 또 꼭 물어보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키를 갖고 계신 상태에서 트렁크를 이 킥 동작을 통해서 열고 닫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가장 좋은 건 트렁크의 끝부분 중앙 정도에서 약 내가 손을 뻗었을 때 닿을 수 있는 정도의 거리, 그 상태에서 발을 넣었다 빼주시면 네, 이렇게 소리를 내면서 닫힙니다. 열 때도 똑같이 다리를 넣었다가 빼주면 네, 약 1, 2초 후에 깜빡깜빡 거리면서 트렁크가 열립니다. 참 쉽죠? 스마트 키라든가 혹은 이 물리키를 갖고 있으실 때만 동작을 하기 때문에 꼭 갖고 계신 상태에서만 가능합니다. 가까운 거리에 있을 때는 이렇게 발로 아무리 차도 네, 반응을 안 합니다. 이유는 혹시라도 사용자가 이렇게 했을 때 다치면 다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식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떨어지신 이후에 해주시면 잘 됩니다. 신기하죠? 혹이나 장애물이 있어도 네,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에 보시면 12V 시가잭을 꽂을 수 있는 이 전원 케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저게 보면 역시나 이제 은색으로 되어 있는 고리들이 되어 있는데 총 4개의 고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리들은 지금 여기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그물망 등을 구입하셔서 그물망으로 여기 위에 적재해 놓은 걸 흔들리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좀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러분 승하차 편의 기능입니다.
여러분들의 키를 갖고 계신 상태에서 사실 기본적으로는 차 문을 잡으시면 열리고, 그리고 잠그실 때는 여기에 있는 빗살 무늬를 터치해 주시면 잠깁니다. 현재 설정이 되어 있지 않지만 잠갔을 때 이 사이드 미러가 접히기도 하고요, 문을 열었을 때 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또 쓰실 수 있고, 방금과 같은 이렇게 왔을 때 열리고 눌렀을 때 닫힐 때는 이런 물리키 혹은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스마트폰으로 만드신 키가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한 현재 나오는 차량은 컴포트 액세스 3.0이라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차에서 멀어지기만 해도 잠기고 차에 가까워지기만 해도 차문이 열리기 때문에 여러분 추가적인 동작 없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본넷 여시는 버튼은 여기 숨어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보셔야 하고요. 얘를 이렇게 한 번, 그리고 보시면 EX라고 되어 있는데 한 번 더, 이렇게 두 번을 당겨 주셔야만 본네트가 <laughs> 열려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네트 열어보면 네, 이렇게. 네, 여러분 혹시나 주의하셔야 될 게 워셔액 넣으실 때 코팅 성분 넣으시면 안 됩니다. 저희 BMW의 노즐은 굉장히 얇기 때문에 코팅 성분이 있는 이런 워셔액을 혹시라도 넣으셨다가 노즐이 막히면 보증 처리하셔야 되거나 AS 비용이 발생하니까 유념하시고요. 순수 워셔액만 넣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핸들 같은 경우는 아쉽지만 자동은 아니고요. 지금 보시면 요 밑에 있는 수동 걸쇠를 내린 다음에 조정하신 후 다시 고정을 해주시면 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은 이제 실내입니다. 핸들에는 지금 버튼들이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왼쪽에는 전체적으로 주행과 관련된 것들, 이 오른쪽에는 엔터테인먼트라든가 디스플레이와 관련된 것들로 나뉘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핸들의 바로 뒤에 마이너스와 플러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마이너스는 기아를 downshift 하는 거, 그리고 플러스는 기아를 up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마이너스를 길게 누르고 계시면은 계기판에 부스트라고 나타나면서 약 10초간 최대 출력이 발휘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역시 이 BMW X3를 타는 굉장히 큰 즐거움이고, 부스트가 있는 차종들은 거의 대부분 다 10초간 최대 출력으로 나오니까 한번 요 기능 꼭 잊지 마시고 한번 써보시는 것을 또 추천드립니다. 물론 여러분들 아내분이 같이 있다면 혼나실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네, 자 그러면 이 왼쪽에 있는 버튼부터 설명을 한번 드리면, 지금 보시면 왼쪽에는 크게 세트 그리고 10 이라고 되어 있는 거, 그리고 모드라고 되어 있는데요. 또 플러스 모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얘는 최초에 이 10이라는 버튼을 눌러서 on off를 하시고요. 요거를 on을 하시면 계기판에 뭔가 화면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모드 버튼을 눌러서 limit, 크루즈 기능, 그리고 반자율 주행, 이렇게 총 3가지 정도로 설정을 하실 수 있고요. 주행과 관련된 것들이라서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로 이 속도 조절을 내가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limit에서 속도 조정을 하면 엑셀 아무리 밟아도 차가 나가는 속도를 최대치까지 조절하실 수 있고요.
그러니까 즉 내가 100에다가 limit을 설정을 해 놓으시면 엑셀을 아무리 밟아도 100 이상으로 차가 속도를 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과속 구간이라든가 제한 속도가 있는 곳, 그리고 혹은 서해대교 같이 구간 단속 이럴 때 누르시면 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그리고 이제 반자율 주행, 그러니까 앞 차량과의 크루즈 기능을 유지하면서 가는 것, 그리고 핸들까지 잡아주는 것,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역시나 내가 이 플러스 마이너스로 속도를 설정하신 다음에 앞 차량과의 간격 유지를 하면서 가거나 혹은 차선까지 잡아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설명을 하면 내가 크루즈 기능을 켜시고 속도를 100에다 맞춰 놓으셨을 때 이 차는 속도를 100에 맞춰서 자율주행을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 앞에 차가 혹시라도 나타나면 앞차의 속도에 맞춰서 내 차량의 속도를 줄이기도 하고요. 최대로는 멈추기까지도 합니다. 그리고 다시 앞차가 출발하면 운전자가 시선을 앞에를 보고 있다면 같이 따라가 주기까지 하는 기능이 바로 이 BMW X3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정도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X3에는 모든 trim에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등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차선 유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깜빡이를 켰을 때 차선 변경까지 해주는 기능이 모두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세트 버튼 있죠? 이 세트 버튼은 뭐냐면 현재 여러분들이 가고 있는 이 도로의 규정 속도에 맞게 내가 한 번에 세팅을 하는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톨게이트를 통해서 고속도로에 진입하면 규정 속도는 100km로 바뀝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바로 세트 버튼을 누르시면 현재 내가 위치하고 있는 고속도로의 규정 속도에 맞게 크루즈 기능이라든가 혹은 limit 기능이 바로 활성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즉 여러분들이 바뀌는 규정 속도에 적응을 바로바로 하기 위해서는 이 세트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바로바로 변경돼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오른쪽입니다. 이 오른쪽에 있는 보시면 핸들에도 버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이 설정 버튼입니다. 나머지는 이제 볼륨을 올린다거나 전화를 받고 음성인식으로 차량을 제어한다거나 하는 기능이고요. 이 설정 버튼을 누르시면 계기반에 이 컨텐츠, 그리고 레이아웃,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관련된 메뉴들을 바꾸실 수 있는데 한번 여러분들에 맞는 설정을 변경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사실 굉장히 간단하고요. 신형 X3는 우리가 너무나도 장점 중에 하나인 티맵 기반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바로 화면에 뜨시는 거 보실 수 있고요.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이 내비게이션에 대한 음성 안내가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끄실 수도 있고요. 교통정보라든가 통제, 그리고 설정 등도 여기서 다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간혹 이 메뉴들을 찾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여기서 이 화면에서 이렇게 설정을 통해서 바꾸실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세팅하셔야 되는 걸 알려드리면, 여기 보시면 이 홈 버튼 오른쪽에 메뉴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세팅은 이 전체 화면이실 텐데요. 차량에서 도어 및 창문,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다 ON으로 해 놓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아까 말씀드렸던 컴포트 액세스처럼 차에 가까워지면 잠금 해제되고 멀어지면 잠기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블라인드 되어 있는 것들은 모두 다 여러분들이 마이 BMW를 연동하시면 보여지기 때문에 꼭 X3를 타실 때는 마이 BMW를 연동해 놓으시고 개인 계정으로 타시는 걸 또 추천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트렁크 lid 높이 조절하시는 거는 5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발로 열고 닫기도 여기서 on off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디스플레이에 들어오시면 아까 운전석에서만 보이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높이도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 있고요. 또 이렇게 회전을 또 하실 수도 있는데 회전은 주로 잘 쓰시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밝기도 조금 더 밝게 해서 보실 수 있고요. 눈에 너무 거슬리다면 밝기를 약하게 하셔서 또 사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이 비상 깜빡이를 켰을 때 이렇게 깜빡이는 부분들 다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죠. 무드등으로 들어와 있는 이 ambient light 색깔 역시 실내 조명에서 ambient light, 그리고 여기서 색상을 원하시는 것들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조작하는 버튼입니다. 기본적으로 시동 버튼은 여기에 있고요. 브레이크를 밟으신 상태로 스타트 버튼을 눌러서 이제 시동을 걸어 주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파킹 모드에 들어가 있는데 이 드라이브 모드에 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레버를 뒤로 당겨 주시면 됩니다만, 브레이크를 밟으신 상태에서 레버를 뒤로 당겨 주시면 드라이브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쭉 위로 밀어 주시면 후진 기어에 들어갑니다. 역시나 다시 드라이브 모드로 가려면 두 번 당겨 주시면 들어갑니다. 그리고 파킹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P 버튼만 눌러주시면 파킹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 보면 지금 D 옆에 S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에 들어간 상태에서 한 번 더 당겨 주시면 이 스포츠, 그러니까 세미 오토 모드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계기판에도 S1, S2 이런 식으로 나타나서 조금 더 액티브한 주행을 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고요. 그러나 변속 시점이 좀 느리기 때문에 기름을 더 먹을 수 있다는 단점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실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P 버튼 파킹, 네, 그리고 이 N에다가 뉴트럴에다 놓고 사용을 하실 수는 있으나 중립 주차는 안 되니까 그 점 꼭 유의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오토 홀딩 기능인데, 이미 아시는 분들은 너무나도 사용 방법을 잘 아시겠지만 이 auto holding이 처음이신 분들은 꼭 한번 이 설명을 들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auto holding 기능이 불이 들어와 있고 여러분들이 저 화면에 P라고 계기판에 알람이 들어와 있다면 여러분들이 차가 나가지 않게 브레이크를 잡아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브레이크를 떼어도 차가 앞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신호가 걸렸을 때 파킹에다 놓고 굳이 쉬지 않아도 편하게 계셔도 되고요. 이 기능 너무 어색하다고 안 쓰지 마시고요. 익숙해지시면 너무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밑에 또 역시나 버튼들이 있는데 볼륨을 on off 하시거나 음소거가 필요하실 때는 얘를 그냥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뭐 다음 곡이라든가 다음 채널이라든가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이 P에는 자동으로 여러분들이 후진 기어를 넣으시게 되면 파킹 버튼에 불이 들어오고 디스플레이도 보시면 후방 카메라와 surround view 화면을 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파노라마 view 화면을 통해서 이 후방의 180도를 그대로 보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후진하실 때 혹시라도 사각지대에서 오는 차들을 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뒤 비상 브레이크 간섭을 ON으로 켜놓으시게 되면 가끔 굉장히 놀라시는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냐면 이 후진을 하시다가 뭔가 장애물에 가까워졌다거나 위험한 상황이 발생되면 스스로 브레이크를 완전히 잡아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게 브레이크가 잡히기 때문에 간혹 아, 내가 뭔가 벽에다가 차를 박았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세게 잡힙니다. 그래서 동승자나 혹은 운전자 여러분들이 놀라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저는 개인적으로 끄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보면 이 숨어있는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이 바로 드라이브 레코더라는 기능입니다. 블랙박스 이외에도 차량에 달려있는 4개의 카메라를 통해서 이 차량의 모든 주변을 항시 녹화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드라이브 레코더에서 설정을 허용으로 다 기본 설정으로 해주시고요. 차량에 내가 보면 이 누르는 시점부터 20초, 그리고 누르고 나서부터 20초간을 녹화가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설정은 최대 30초, 그러니까 즉 1분간 녹화하실 수 있는데요. 옆 차량과 부딪혔거나 무슨 일이 생기셨을 때 이 녹화 기능을 통해서 이용하시면 되는데, 방금처럼 이 화면에 들어와서 하시려면 굉장히 불편하고 번거롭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단축키가 있습니다. 바로 보이시는 이 P 버튼입니다. 그래서 이 P 버튼을 1초에서 2초 정도 누르시면 녹화 중이라고 뜨면서 방금 눌렀지만 앞에 20초부터 40초까지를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즉 어떠한 액션이 발생을 했다면 이 버튼을 바로 1초에서 2초 정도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만 있다면 굉장히 좋고요. 블랙박스의 각도는 앞과 뒤이기 때문에 양옆을 커버하지 못합니다. 그럴 때 특히나 양옆을 커버할 수 있는 이 기능을 통해서 이용하시면 여러분들 이 비싸고 소중한 차 보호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운전자 어시스트라고 되어 있고요. 이 어시스트 버튼을 누르시면 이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건 이 주행 기능입니다. 아까 이 크루즈 기능을 설명할 때 앞 차량과의 간격 유지를 한다고 했는데, 이 간격 유지하는 기능은 이 주행에 안전거리 제어 기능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가깝거나 멀거나 그리고 혹은 중간 정도로 여러분들이 세팅해서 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X3에 대해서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여러분들의 차량을 받고 나서 영업 직원들한테 설명은 들었지만 정말 내가 진짜 모르겠을 때 다시 뭔가 보고 싶으실 때 이 영상 저장해 두시고 보시면 좋겠고요. 예비 오너이신 분들 역시 이 영상 저장해 두시고 꼭 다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설명드리지 않는 것들이 굉장히 너무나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아쉽지만 이 영상만으로 다 담기엔 어려움이 있어서 설명은 덜 드렸지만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있다면 출고하셨던 영업직원, 중고차를 사셨다면 저에게 댓글로라도 문의를 주시고요. 또 이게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또 이만한 사람이 없구나 하시면 차량 구매 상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도움 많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X3에 대한 사용 설명서 여러분들한테 안내 드렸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월간 BMW 임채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핸드폰 무선 충전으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 왼쪽에만 핸드폰 무선 충전이 되시고 오른쪽에는 그냥 수납 공간으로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